안녕하세요. 예. 요즘도 외화벌이에 힘쓰고 있는 칠팔칠 부기장입니다. 바빴어요. 그 뭐야, 시월 달에는 스케줄이 좀 애매하게 나와서 뭐 정기훈련도 하느라고 바빴고, 저가항공사 스케줄도 아니고 지금 퀵턴을 네 개나 다녀왔어요. 아, 힘들어 죽겠어. 비행이 하나 남았습니다. 이제 하나 남았어요. 장거리 하나 남았는데 밀란을 가게 됐습니다. <laughs> 나 밀란 좀 그만 가고 싶다, 이태리를. 이 안경은 왜 쓰냐면요, 노안이 와서 그래요. 노안이 안 보여요. 이거 뭐 물건 팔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쓰고 있으면 눈이 뚜렷하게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거의 그 느낌인데, 뻑가 뉴스 개 <laughs> 느낌 나는데, 이거 유튜브나 뭐 이런 거 보면은 뭐, 뭐 뻑가 뉴스, 뭐, 어, 빡철, 보겸, 뭐 철구 이런 거 보면은 뭐 사람을 쓰레기로 매도하더만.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조종사를 왜 하게 됐는지, 그리고 이번에 카카오톡 그 아이디를 공개하고 나서 막 메시지가 왔거든요. 뭐 사업용 비행하시는 분, 막 자가용 준비하신 분, 또 미국에서 비행하시는 분, 고딩 친구들이 솔직히 카톡 보내서 조종사를 하고 싶어요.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짜로. 이 시대가 많이 변해서 이젠 돈 없으면 못하는 직업이 된 것도 맞고, 만약에 제가 고등학생이라면 저는 조종사 안 합니다. 왜냐고요? 어. <laughs> 뭐 하겠다는 사람을 말릴 수는 없지만 그 시간과 그 노력이랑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돈이면 차라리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의대를 가겠어요. 지금 의대 정원 늘린다고 난리 났잖아요. 서울에 이제 학군지라든지 내가 또 집값이 많이 오르지 않을까요? 어? <laughs> 나이스. <laughs> 아무튼간에 저는 조종사를 하고 싶은 애가 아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저는 비행하다가 만난 사람들 중에서 그런 사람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아, 어렸을 때부터 나는 조종사가 꿈이었다 그랬는데 저는 정반대였어요. 조종사? 조종사 할 마음도 없었고 조종사가 어떻게 되는지도 관심이 없었어요. 아예. 그냥 뭐 어렸을 때부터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그냥 오락하고 만화책 보고 간식 사 먹고 동네 친한 친구들하고 노는 거밖에 모르는 그냥 되게 평범한 애였거든요. 조종사를 하게 된 이유가 어느 순간 갑자기 생겼어요. 이게 그 사람들한테 얘기가 들어가서 연락이 닿을지 모르겠는데 저를 조종사로 만들어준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저를 조종사가 되게끔 만들어준 동생이 두 명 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은 기억을 못할 거예요. 시간을 이십 년을 거슬러 올라가면 스물세 살 때죠. 군대에서 근무를 하고 스물세 살에 전역을 했어요. 제가. 뭐 꿈도 없고 희망도 없고 뭐 에너지도 없는 그냥 되게 그냥 비실비실한 애였어요. 그냥 진짜로. 군대 있을 때 아빠가 좀 일찍 몸이 안 좋으셔갖고 아빠가 좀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저는 스물한 살 때 돌아가셨으니까. 그렇게 전역을 하고 나니까 집에서는 저를 봤을 때 그거죠. 아, 이 새끼 이거 어디 내다 놓으면은 어? 매가리도 없고 맨날 뭐 그냥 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세상 물정 모르는 것처럼 보이니까 집에서는 어, 세상 보는 눈을 좀 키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유럽 여행을 가고 싶지도 않았거든요. 솔직히 여행을 좋아하는 스타일도 아니었고, 그래갖고 자고 일어났는데 비행기 티켓 나와 있었고, 아무튼간에 뭐 유럽을 가래 돈까지 바리바리 사주고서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냥 개념이 없었습니다. 왜냐면 그때까지만 해도 제 생각에는 먹고 살만 했던 것 같아요. 먹고 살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노력도 안 하고 그냥 애새끼가 개념이 없던 거예요, 저는요. 뭐 어학연수나 뭐 장기로 외국을 가라는 건 아니고 한 사십 일? 아, 사십오 일이었구나. 사십오 일을 갔다 왔어요. 사십오 일. 유럽을 쫙 돌았거든요. 근데, 근데 이 업체 이름 얘기하면 안 되잖아. 뭐 지금 엄청 커진 회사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줘서 이렇게 팀으로 이렇게 유럽을 보내는 프로그램 그런 게 있었거든요. 어린 애들이니까 거기 왔던 애들 다 그거예요. 뭐 스무 살, 스물한 살, 뭐 기껏해야 뭐 제일 많이 나이 많았던 형이 뭐 스물넷, 다섯 진짜? 제일 어렸던 친구가 그 고등학생 이제 졸업하기 전? 아, 졸업식을 하고 왔었나 그 친구가? 저기 지방에서 오는데 아직도 기억난다. 스위스 융프라 올라가는데 컨버스를 신고 와서 <laughs> 운동화를 발에 동상 걸린 애가 있었어요. 근데 걔가 <laughs> 아직도 기억나. 걔 비행기를 타고 이제 유럽에 갔어요. 그때는 뭐 서먹서먹했죠. 서먹서먹하고 이제 호텔 잡아준 거 이제 짝꿍 이렇게 줘서 이제 같이 자고 각자 뭐 이렇게 돌아다니고. 그때는 뭐 스마트폰이 있어 뭐가 있어. 영어 전자사전 요거 하나에다가 유럽 백 배 즐기기라는 그 있어요. 책 두꺼운 거. 그거를 보면서 다니면은 한국 사람밖에 못 만나요. 왜냐면은 모든 사람들이 그 책을 보고서는 여행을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십 미터마다 한국 사람이 있는 거야. 어, 보면은 여덟 명인가 그랬어요. 그룹이 여덟 명이었는데 스케줄은 크게 봤을 때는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제 자유여행하고 같이 움직일 애들은 이제 움직이고 이런 건데, 어디 좋대더라 그러면은 뭐 어린 나이에 막 와 가서 몰려가서 뭐 먹고 오고 뭐 싸돌아 댕긴 거죠. 쉽게 얘기하면. 거기 친구 중에서 저보다 한 살 어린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그 친구 두 명이 고등학교를 같이 졸업을 했대요. 서울대학교 경영학, 경영학과를 둘이 같은 과를 다니는 친구들인데 얘기를 나눠보니까 저랑은 많이 다르더라고요. 걔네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부모님한테 돈을 몇백만 원 빌려서 주식에 투자해서 그게 좀 많이 불어나서 그 돈으로 여행을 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서울대학교라고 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어, 얘네는 천재인가? 어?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같이 이제 생활을 계속 하다 보니까 되게 착한 친구들이었어요. 그리고 순박하고. 근데 같이 다니면서 붙어 있어 보니까 똑같은 사람이더라고요. 뭐 별것도 없어. 뭐 답답한 구석도 있고 서로 막 티격태격 하기도 했고, 뭐 지금 생각해보면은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걔네한테. 야, 너네는 공부를 어떻게 했길래 니넨 둘이서 고등학교 친구가 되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대학교고 그렇게 좋은 학과를 다니게 됐냐라고 물어봤더니 그러더라고요. 아, 형, 뭐 없어. 그냥 솔직히 공부, 우리 공부 못해. 뭐 똑똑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이게 시험 점수 잘 받아서 들어간 거는 맞지만 이 공부하는 게 그냥 좀 뭔가 잔머리만 조금만 잘 굴리고 센스만 있으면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 얘기를 뭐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들었어요, 그냥. 근데 이제 좀 이렇게 여행을 같이 하다 보니까 걔네가 저한테 의미 있게 한 얘기는 아니었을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근데 걔네가 동시에 똑같이 그 얘기를 했어요, 저한테. 형, 형은 우리가 봤을 때 공부 되게 잘할 것 같은데 왜 공부를 안 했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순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되게 창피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되게 창피했어요. 나보다 한 살 어린 동생들인데 어, 얘네는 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할까? 얘네 눈에는 내가 어떻게 보이길래 이런 얘기를 나한테 해주는 거지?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걔네가 하는 말은 그거였어요. 형, 우리가 형하고 지내보니까 형 공부하면은 공부 되게 잘할 것 같은데 왜 공부를 안 해, 안 했냐고. 서울대 들어가는 거 우리 되게 어렵게 들어간 것 같진 않았어. 그냥, 그냥 놀 거 놀고 둘이 모여서 공부 같이 하고 그냥. 그때 내 기분은 어땠냐면 나보다 어린 동생들 앞에서 빨가벗고 있는 느낌이었었어요. 뭔가 되게 초라하고 근데 같이 놀고 그러면 이렇게 뭐 장난도 치고 이렇게 뭐 친해지고 그러면은 뭐 속에 있는 얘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가만 보니까 엄청 띨빵했어요, 걔네가. <laughs> 맹한 구석도 있고 그런 얘기 있잖아요. 빗자루질만 시켜봐도 어? 청소 잘하는지 안다고. 근데 뭔가 허술해 애들이. 뭐 하나 해도 그냥 뭐 대충대충 하는 것 같고. 그래갖고 저는 여행을 하면서 그 생각을 했거든요. 막 비슷한 시기에 태어난 친구들인데 똑같은 밥 먹고 나이도 얼추 비슷한 친구들이 뭐 나보다 되게 앞서 나가 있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거의 여행이 끝나갈 때쯤에 그 친구들이 저한테 그 말을 했거든요. 형, 그 형 우리 주변에 뭐 아는 형도 재수해서 어? 다시 좋은 대학교 가고 그런 형들이 있는데 형도 공부해보는 게 어때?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근데 그때 무슨 생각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니었고요. 아, 공부해야겠다, 나도 그냥 공부해야겠다. 아무튼 뭐 여행은 잘 마치고 나서 예, 한국 들어가는 비행기를 타는데 친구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형, 한국 가면 진짜 공부해서 형 대학교 좋은데 가. 그 얘기 듣고서는 고민도 안 했어요. 저는 그냥 아, 공부해야겠다. 그래서 어, 한국에 와서 그냥 공부를 시작했어요. 다니고 있던 학교도 그냥 가서 자퇴서를 그냥 냅니다. 자퇴를 하고 그냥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 하루에 세 시간 자고 손바닥에다가 볼펜 다 쓰고, 여기만 쓴 게 아니라 이 손가락 이 사이사이에다가 쓰고 이제 걸어다니면서 막 보고 막 그랬거든요. 이렇게. 이천사 년도? 이천오 년도에는 시립도서관 이런 데가 이십사 시간 운영을 했었거든요. 그냥 이렇게 짐 싸서 도서관 가서 한 삼, 사 일 그냥 공부하고 거기서 엎드려 자다가 일어나서 공부하고 집에 와서 샤워하고 밥 먹고 다시 또 이제 좀 짐 챙겨서 다시 도서관 와서 공부하고, 이렇게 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혼자서는 좀 부족한 것 같다. 그래서 그때는 좀 그런 인식이 있었어요. 학원을 가도 강남에 가면 좋은 학원. 근데 뭐 지금도 사실 마찬가지죠. 강남에 가면 공부 잘하는 애들이 많다는데 니네 한번 그래 한번 붙어보자, 그 생각으로 갔었어요. 갔는데 첫 번째 간 학원에서는 쫓겨났습니다. 아, 이 얘기하면 안 되잖아. 학원 이름은 얘기 못해요. 그 모 학원이 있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뭐 반의 등급이 있어요. 근데 또 나름 자존심은 있다고 제일 높은 반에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저는 또 학원을 수강을 하려면 시험을 봐야 되는데 시험을 봤는데 안 된대.
그 열이 받아가지고서는 그 학원을 나와서 그 맞은편에 있는 학원을 갔어요. 맞은편. 그 학원에서는 수업은 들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그 사람이 보더니 이제 나를 <laughs> 되게 하대하는 거야, 하대. 그래서 열받죠. 자존심도 상하고. 그래서 자존심 상한다고 뭐, 뭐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었고, 그러니까 아, 공부 잘하는 애들 많대 거기 진짜. 그래서 학원은 한 팔 개월 다녔나? 아, 한 팔, 칠, 팔 개월 다녔나? 그때는 뭐 힘들다라는 생각을 안 했어요, 진짜. 그때 똑같이 진짜 한 세네 시간만 자고 아침에 강남에 도착하면 새벽 여섯 시? 새벽 여섯 시에서 자습하고 여덟 시 반 딱 되면 이제 쪽지 시험 보고, 쪽지 시험 본 거 이제 갖고 나가면은 한 이삼십 분인가 쉬는 시간이 있고, 그러면 이제 그 반 담당한 사람이 와서 이제 쪽지 시험 본 거를 이렇게 등수대로 쫙 불러줘요. 그게 좀 약간 애들 사이에서 경쟁을 붙였다 그래야 되나? 나는 내 이름이 제일 먼저 불리고 싶은 거예요. 차츰 시간이 지나면서 진짜 거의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로 이름이 불리기 시작하니까 거기 있는 애들이 저를 좀 이렇게 경계하더라고요. 뻔해 저기 변두리에서 온 새끼가 느닷없이 와갖고서는 한 두세 달 만에 뭐 시험 모의고사 보고 뭐 이러면 성적이 잘 나오니까 뭐 암튼간에 뭐 우연치 않게 그런 얘기가 돌아요. 항공대에 가면 뭐 조종사를 할 수 있다더라. 거기 들어가기가 되게 어렵다더라. 에이씨, 뭘 어려워. 그냥 일 등 하면 되는 거잖아. 그냥 그 생각밖에 안 했거든요. 뭐 결과적으로는 뭐 됐어요. 제가 됐어요. 아무도 안 되고 저만 됐었어요. 사실 그 친구들이 그 한마디를 안 해줬으면은 저는 공부를 안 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때 <laughs> 씨 공부를 안 하고 그때 비트코인을 한 천 개 사놔서 뭐 <laughs> 어떻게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찌어찌 하다가 이제 뭐 조종사가 됐거든요. 근데 이제 조종사가 돼 보니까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직업이 나쁘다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아니고요. 코로나 겪고 이제 대만에 넘어온 거긴 하지만 한국 안에서는 답이 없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워낙 작은 나라에 항공사도 많고 항공사는 뭐 말도 안 되게 생겨나고 뭐 저는 이해가 안 됐거든요. 뭐, 뭐 항공사가 많아져야지 뭐 조종사한테 좋다는데 그 결국 어떻게 됐어요? 지금 다 힘들어하잖아요. 거기서 다른 나라에 와서 일을 해보면 너무 많이 달라지거든요. 생각하는 거라든지 비행하는 조건이라든지 내 월, 월급이라든지 뭐 복지라든지 뭐 이런 게 너무 달라지니까. 근데 여기는 일하는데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뭔가 문제가 된다 그러면 제가 다 책임져야 돼요. 내가 뭘 모른다, 그것도 내가 다 책임져야 돼요. 그게 힘들죠. 그래서 여기 오면은 해야 돼요. 열심히 해야 돼요. 아무튼 간에 저는 저를 조종사가 될 수 있게끔 마음에 불씨를 던져준 그 친구를 보고 싶네요. 진짜. 만약에 만나게 되면 제가 진짜 거하게 한번 밥 사고 싶어요. 그 친구들은. 뭐 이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직도 이름도 아직도 기억해요. 아, 이 이름 말했다고 해서 이런 거로 뭐 노딱 붙진 않겠죠. 어, 서울대학교 경영학과 공일학번 이인용 황석현이라는 친구예요. 그 친구들이 제가 조종사를 조종사를 할 수 있게끔 길을 깔아줬던 것 같아요. 뭐 아무튼간에 저는 조종사가 될 수 있었던 거는 그때 유럽 여행에서 만났던 그 친구 두 명 때문인 것 같아요. 모레는 밀란을 가는데 모르겠어요. 밀란을 지금 가서 뭘 하긴 해야 되는데 계획이 없습니다. 밀란을 갔다 오면 계획이 있어요. 교토에 갑니다. 태어나서 교토를 한 번도 못 가봤는데 교토가 그렇게 좋대요. 그 뭐랄까 되게 한적하고 한 번도 못 가본 것도 있고 뭐랄까 요즘에 좀 생각이 많아져서 쉬고 그리고 생각도 좀 하고 오고 싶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교토를 가게 됐네요. 아, 티켓도 끊어야 되는 거구나. 아, 그거를 궁금해 하더라고요. 맞다, 일본 도쿄 가는 거 딱 이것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뭐 딴 거는 지금 개인정보나 이제 회사 사이트라서 보여드릴 수가 없고, 타이베이에서 오사카 가는데 오백 타이완 달러예요. 이만 구백 원입니다. 이만 구백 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말펜사 공항 가는 거, 말펜사 가는 것도 이만 구백 원. 그러면 런던 가는 거, 런던 가는 거는 런던이 공항세가 좀 비싸요. 그래서 천이백. 그러면 오만 원 하나? 여기서 런던 가는데 오만 이백팔십오 원이네요. 현재 환율로. 자, 뉴욕 가는 거는 천칠십오 원입니다. 아무튼 저는 좀 열심히 번 만큼 막은 아니고 조금 쓰고 올게요. 돈 내가 번 거잖아. <laughs> 니네가 보태줄 것도 아니잖아. <laughs> 여기서 목지가 이렇게 좋은데 이때 아니면 언제 가보겠냐. <laughs> 아무튼간에 저는 어 그냥 잡담 하러 들어왔고요. 오늘은 <laughs> 비행 잘 갔다 오고 장거리 하나 갔다 와서요. 교토에서 뵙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스타벅스 가서 커피 한잔 하려고요. 우리 회사 자랑 하나 하고 가야지. 또 때 되면은 쿠폰을 날려주거든요. 오늘도 열심히 일하시고 뺑이 치시길 바랍니다. 저도 뭐 뺑이 치고 있어요. 똑같잖아요. 들뺑이 치고 많이 버십시오. 네.